어.
쫓아와 여기.
안녕하세요.
이렇게 너무 재밌어.
한서입니다. 오늘은 아가스가 보행기를 점탄 날 한번 봐, 보도록 하죠. 아가스가 가스 보행기를 탔어요? 가스 보행기를 탔어요. 아이고 이거 뭐야? 왜 뭐지 이 돼지는? 이 돼지 뭐야? 어! 어!
우리 실험지였어.
탓! 어, 다시 뒤로 가네요. <laughs> 아, 너무해.
다나 빨리 와. 와도 돼.
자꾸 막 괴롭힘 당하는 우리의 무언가.
다나 와도 된다고. 어, 다나야. 이거 어떡하냐.
아, 또 왜 저래? 왜 저러는 걸까요?
다나야, 괜찮다고.
왜 이러는 걸까요?
야, 여기 와. 안 물어. 안 따라가.
아우, 아이고.
진짜야. 언니 만지고 있을 때 괜찮아.
맛있는 거.
언, 언니야 만지고 있을 때 괜찮아. 내려와.
자, 아무튼.
내려와. 아, 다나야.
네, 그럴때로 네.
내려와서 따라가면 너 안 만지게.
그렇게 재밌짝이었네요.
저기서 제일 좋아하는 게
그리고 오늘 친구가 왔는데요.
너 안 만져도 돼. 내려와서 얘가 따, 너 따라가면 안 만져도 돼.
리나야, 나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 조금만 조용히 좀.
놀랍게도
다나야.
야야, 강요 좀 그만해, 강요 좀.
답하시는 분이 없거든요, 지금.
아무튼
그냥 먹을게요 하는 분들이 답하는 분들이 꽤 있나 봐요.
네. 자, 네, 치명적인 발을 <laughs> 보시겠습니다. 진짜 너무 귀여워요. 그리고 아, 그리고 친구의
닭다리 만지는
먹을게요 하는 분들이 꽤 있나 봐요.
치명적인 발도 <laughs> 발냄새 나죠?
그런 분들이 한 삼분의 일 정도.
린다찌 채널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그리고 한 삼분의 일은 맛있는 거.
혹은
또!
걸 맨 마지막에 먹고 이제 괜찮은 거 이렇게 먹으면서 그 마지막 선택을 기다리죠.
아, 아, 맛있어. 맛있어요. 마이, 만, 마, 맛있으, 맛있으시면 많이 먹으시고, 네.
제일 먼저 맛있는 거 먹는
아까 내 치명적인, 아, 버티고 이거.
저는 저기서 제일 좋아하는 게 달걀인데 어. 달걀은 제일 저는 마지막에 먹어요.
이건 뭐지? 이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.
어, 어떤 차이가 있나요?
아무, 그리고 아무 수 없었다.
통상 제일 큰 차이는
한번 더 뻑!
통상 제일 큰 차이는 어, 장남 장녀는
아, 안 되네. 아무것도 안 되군요. 음.
맛있는 거를 마지막에 남겨 먹어요.
오고고고고고. 오고고고고고. 먹네.
막내는 맛있는 걸 남길 여유가 없어요.
저 막내예요. 제가 막내거든요.
맛있는 것부터 먹어야 돼요. 아니면 오빠들이 다 먹어요.
아, 따가워
그렇기 때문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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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 어?
들어갈 거예요.
몰라.
그래야지만 상체가 바닥으로 안 떨어집니다.
아, 나 유산균 그거 하던 거. 아빠, 나 이거 운동 좀, 이거. 암, 어, 운동 영상. 아, 암튼 안녕!